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11월 5일 수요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4004.42포인트 2.85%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AI 거품 우려에 외국인이 2조 5천억 넘게 순매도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기관도 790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증시가 급락한 거는 이 고점 부담이 커진 데다가 AI 거품론이 또다시 불거지면서 간밤 뉴욕 증시가 일제히 하락한 영향이었습니다. 장 초반 급락했던 코스피가 낙폭을 일부 만회하면서 4천선을 에서는 마감을 했습니다. 강달러에 외국인의 차익 실현 압력이 커지면서 개인이 2조 원 이상 매수하면서 방어한 결과 4천선은 에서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 또한 901.88포인트 2.66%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5,974억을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449.4원 0.79% 상승하였습니다. 7개월 만에 최고치인데요. 외국인이 국내 주식 어제에 오늘 또 대규모 매도에 의해 원달러 환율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기대감에 남북경협 테마들이 좀 상승했습니다. 코데즈 컴바인, 좋은 사람들, 형지 엘리트, 인디에프, 양지사, 아난티, 부산산업 등 남북경협 철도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전일 언론에 따르면 국가정보원이 지난 4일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미 정상회동은 불발됐지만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물밑에서 회동을 대비한 동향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국정원은 북한의 핵 보유국 레토릭 수사에 있어서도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면서 김정은이 미국과 조건부 대화를 시사한 9월 21일 최고인민회의 이후 핵무장에 대한 직접적인 발언을 자제하며 수위 조절을 하는 것으로 분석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국정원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아시아 순방 시 김정은과 만남 의향을 표명한 상황에서 대화 여지를 감안해 북한의 최선희 외무상의 방러 출국을 막판까지 고심했던 게 포착됐다며 국정원은 김정은이 대미 대화의 의지를 갖고 있으며 향후 조건이 갖춰지면 미국과 접촉에 나설 것으로 판단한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북미 관계에 대해서는 북미 정상회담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다며 북한에서 미국 내에 있는 국제 및 대북 일꾼들과 여러 지도적 인사들에 대한 정보를 최근 들어서 많이 축적하고 있는 것을 하나의 증거로 보고 있다고 언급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의 AI 기술주 고평가 우려 속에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가 4.01% 폭락하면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DB하이텍, 유니테스트, 하나마이크론, PSK, 리노공업, 한미반도체, LS세미콘 등 반도체 관련주들 하락을 했고, 티로보티스, 로보스타, 클로버, 엔젤로보틱스, 이수페타시스, 코난테크놀로지, 마음AI, 솔트록스 등 AI 지능형 로봇, AI, AI 챗봇, 챗GPT, AI 관련 테마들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AI 기술주 고평가 우려 속에 3대 지수가 모두 하락했습니다. 마이크론이 7.10%, 인텔 6.25%, 엔비디아 3.96%, AMD 3.70% 등 미국 반도체들이 급락세를 보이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4.01%로 폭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3일 AI 소프트웨어 업체 팔란티어가 호실적을 발표했음에도 이 valuation에 대한 경계감이 커지면서 팔란티어가 지난밤 7.94% 급락했고, 팔란티어 주가는 올해 들어서 주가가 150% 급등했고 향후 예상 실적 기준 PER은 주가 순이익 비율은 200배를 상회하고 있었습니다. 팔란티어 주가 급락은 여타 기술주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모습이었고, 이와 관련해서 이 앤서니 상글림 벤의 아메프라이즈 파이낸셜 수석시장 전략가는 valuation이 과도하게 상승하기 시작했다면서 이익은 좋지만 투자자들은 일부 빅테크들의 자본 지출 속도를 고려할 때 향후 1년간의 이익 성장이 이런 투자를 정당화할 수 있을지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의 CEO가 증시 조정 가능성을 경고한 것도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AI 거품 우려 속에 위험자산 회피 심리에 따른 가상화폐 시장도 약세를 보이면서 가상화폐 비트코인 테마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맥스, 메커스, 제이션 시스템, 티사이언티픽, 컴투스 홀딩스, 엔게임, 위지트, 우리기술투자 등 가상화폐 두나무 테마가 하락을 했습니다. 간밤 AI 기술주 고평가 우려 속에 뉴욕 증시 약세를 보이면서 가상화폐 시장도 투자 심리가 위축되는 모습입니다. 이날 오후 3시 40분경에 코인마켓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24시간 전 대비 2.6%, 일주일 전 대비 10% 가까이 하락한 10만 1,700달러 부근에서 거래 중이고, 빗썸과 업비트에서는 1억 5,150만원 부근에서 거래 중입니다. 가상화폐 시총 이더리움도 24시간 전 대비 5% 넘게 하락한 3,320달러 부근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경제매체 CNBC는 AI가 주도하는 주가 상승 랠리에 대한 우려가 심해지면서 가상화폐 투자자들 사이에서 위험자산을 회피하려는 심리가 퍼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블룸버그도 투기적 모멘텀의 지표로 여겨지는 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주식시장과 발맞추어 떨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에드 앵겔 컴퍼스 포인트 애널리스트는 장기 보유자들이 여전히 매도를 이어가고 있어 단기 보유자들끼리 추가 매도 나서면 비트코인 가치가 더 떨어질 수 있다며 95,000달러 선을 저지선을 보고 있지만 가까운 시기 가치를 끌어올릴 촉매는 없어 보인다고 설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AI 거품 논란에 따른 기술주가 약세를 보이면서 또한 머스크 보상안 투표 주주총회 대기 속에 테슬라가 5.15% 급락하면서 2차전지, 전기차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LG에너지솔루션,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코세스, 에코프로, 엠플러스, 코윈테크, 유일에너테크, 미래컴퍼니, PI, 한빛레이저, SKC, 이녹스, 대진첨단소재, 에코프로머티, WCP, 애경케미칼 등 2차전지, 전기차 테마가 하락을 했습니다. AI 거품 논란에 따른 주요 기술주들이 간밤 뉴욕 증시가 약세를 보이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한 가운데 테슬라 일론 머스크 최고경영자 CEO에게 최대 1조 달러 규모의 주식 보상을 지급한 안을 표결에 붙이는 주주총회를 앞두고 부정적인 소식에 5.15% 급락했습니다. 이와 관련 세계 최대 규모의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오는 6일 현지 시간에 예정된 테슬라 주총에서 머스크에 대한 주식 보상안에 반대표를 던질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 세계 약 9,000개 기업에 투자하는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테슬라 지분도 약 1.1% 소유해 테슬라의 10대 주주 중 하나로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머스크의 남다른 능력과 그가 창출해낸 가치는 인정한다면서도 전례 없이 큰 규모의 보상 지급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테슬라 이사회가 설계한 이 보상안은 머스크가 미리 정해진 경영 목표를 달성할 경우에 테슬라 보통주 4억 2천여만 주를 2035년까지 12단계에 걸쳐 머스크에게 지급하는 안으로 현재 약 13% 수준인 머스크의 지분율을 25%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보상을 받으려면 머스크는 첫 단계로 테슬라의 시총 2조 달러를 달성한 뒤 단계별 목표치를 넘고 최종적으로 8,5천억 달러 규모의 시총에 도달해야 한다고 전해졌습니다. 또한 테슬라 차량 2천만 대, 인도, FSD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구독 1,000만 건, 휴머노이드 로봇 100만 대 배치, 로봇 무인택시 100만 대 상업 운행, 상각전 영업이익 4천억 달러 실적 등도 달성해야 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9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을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시장 모든 분들 힘든 시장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